게임은 클레임이고요. 이제 테마는 여기 한 왕국의 왕이 갑자기 죽어가지고 요거에 대한 이제 우리가 플레이어가 서로 이제 이 왕을 차지하려고 그래요. 이 왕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에는 다섯 종족이 살고 있는데 고블린, 기사, 뭐 다섯 종족이 살고 있는데 이 다섯 종족의 그 믿음을 얻어야지만 우리가 왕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게임은 두 phase로 진행이 돼요. 첫 번째 phase는 이제 요 카드를 나눠 가져요.
예,
몇 장이야? 13장씩. 카드를 13장씩 나눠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가 13번의 트릭을 할 거예요.
예,
첫 번째 phase 때. 그리고 나서 그러면은 라운드의 첫 번째가 이렇게 카드가 한 장이 오픈이 돼요.
음,
그럼 이제 우리 중에 선을 뽑아가지고 이제 선부터 trick taking을 하면 돼요.
예,
기존의 trick taking이랑 똑같아요. 누가 만약에 선이 요거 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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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이 지금 고블린을 냈어요. 그러면 내 손에 고블린이 있다. 그럼 고블린을 무조건 내야죠. 근데 이 여기에서는 종족 중에 이렇게 도플갱어라고 있어요.
음,
그러면 내 손에 고블린이 있거나 도플갱어가 있거나 뭐 이런 식이죠.
덮을,
지금 이렇게 내 손에 고블린이 있을 수도 있고 도플갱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저희 고블린이, 그러니까 요 중에 상대가 고블린을 냈다.
음,
그러면 고블린을 내거나 도플갱어를 내거나 둘 중에 하나 내시면 돼요.
예,
고블린 냈다. 그러면 이제 숫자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트릭은 따오고 그 다음에 트릭을 딴 사람이 지금 요 카드를 가져와요.
예,
요 카드를 가져와서 이렇게 비공개로 놓고 이 사람 제가 방금 트릭은 땄고 그러면은 방금 트릭을 따지 못한 사람은 그냥 요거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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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그냥 안 보고.
안 보고,
근데 이거는 자기는 언제든지 볼 수는 있어요.
예, 음,
상대는 못 보지만은. 그리고 나서 이제 2라운드 똑같습니다. 하는 방식은 카드 한 장 오픈되고 방금 트릭 딴 사람부터 카드 내면 돼요.
예,
그럼 뭐 대충 이렇게 넣었다고 쳐볼게요.
음,
그럼 당연히 이 사람은 요 기사가 있으면 기사가 이 기사인가? 아, 언데드구나.
써내야 되고,
아니 맞나? 아, 드워프네, 드워프.
음,
이제 드워프 냈으면 자기 손에 드워프가 있으면 무조건 드워프를 내야겠죠? 또는 예, 없으면 아무거나고 또는 도플갱어 있으면 도플갱어 내도 돼요.
없으면 아무거나,
뭐 이번에 한번 도플갱어 내볼게요.
예, 예,
그럼 도플갱어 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드워프예요. 그러면은 얘가 드워프처럼 되는 거니까 예, 그 다음 같은 종족이면 숫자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졌네. 다른 종족 내면은 무조건 지는 거야?
예, 그쵸. 다른 종족 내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어, 어,
근데 뭐 아무튼 지금 여기서 트릭을 땄어요.
어,
근데 지금 드워프 애들마다 각 종족마다 능력이 있어요. 고블린은 특수 능력이 없다고 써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4개의 종족은 능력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어쨌든 지금 드워프는 지금 2단계 때, 2페이지 때 발동이 된 능력이라 지금은 아무 의미는 없었어요.
음, 음, 음.
아무튼 지금 요번에도 제가 이겼으니까 이렇게 가져와서 이 트릭은 그냥 바로 버리고 딴 거는 그 다음에 요거 공개된 카드 가져오고, 예, 이렇게 가져오고, 그러면 이제 또 이번에는 언데드를 한번 내볼게요.
버리고, 가져와서 뒤집어서 가지고, 예,
언데드는 조금 의미가 있어가지고 언데드 냈고, 그러면은 내 손에 언데드가 있다.
음, 음,
그럼 이번에 내 손에 언데드가 없다고 쳐볼게요.
네.
도플갱어도 없어.
아무것도 없고,
예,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도플갱어도 없고 언데드도 없어. 그러면 당연히 내 손에 있는 아무거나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당연히 선이 낸 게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예, 기존의 trick taking이니까.
네,
그럼 제가 이겼고, 언데드는 능력이 바로 발동돼요.
음,
아, 이거 아까 라운드 첫 번째 단계 때 이렇게 카드 한 장을 펼쳐놨었어야 되고. 아무튼 언데드는 1단계 때 1phase 때 능력이 발동되는데, 그 능력은 무엇이냐면은 언데드로 어쨌든 우리가 딴 사람이 요걸 바로 가져와요.
음, 음,
언데드 가져오고, 요거는 그냥 아무 언데드가 아니니까 그냥 버려지는 거고.
버려지고,
그리고 이번 트릭에 딴 사람은 기존의 규칙대로 가져오고.
또 가져가고, 음,
그럼 지금 요 언데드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가 결국에는 이 게임의 목적이 이 다섯 종족의 신음을 얻는, 믿음을 얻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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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는 뭘로 표현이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자신의 점수 더미에 점수 이렇게 공간에 이렇게 가져온 카드 장수로, 종족의 카드 장수로 그게 확정이 되는 거예요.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아무튼 이렇게 13번의 트릭을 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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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우리 카드는 13장씩 13장씩 이제 쌓였어요.
음, 음,
그럼 이제 진짜 final round예요. 이제는 그 13장 가지고 진짜 trick taking을 하는 거고, 지금 우리가 1phase 때는 트릭을 할 때마다 그냥 요거는 매 라운드 한 장씩, 예, 헤드하고 이제 어쨌든 13번의 트릭이 끝나면 요 카드도 다 떨어질 거예요.
음. 카드 가져온 거구나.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1phase 때는 이렇게 카드로 했던 그 승패 겨룬 것들은 그냥 바로 다 버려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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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이제 2phase 때는 우리가 이제는 그 방금 아까 1phase 때 13장을 딴 카드 중에서 이제는 그게 우리 핸드패가 되는 거고, 이제 그때 진짜 진검 승부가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만약에 똑같이 내가 이거 드워프 냈다, 드워프 손에 있다, 그럼 드워프나 도플갱어 내야 되고요.
음, 음.
없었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먼저 냈다고 치면은, 네, 도플갱어 선택이에요.
도플갱어는 선택이지. 선택이지. 음, 음, 음.
그럼 어쨌든 제가 이렇게 해서 이 트릭을 이겼어요. 트릭 이겼으면 이제 요게 다 점수 더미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 다섯 종족의 신의 힘은 어떻게 얻냐?
음,
우리가 이 게임이 완전히 끝났을 때 자기 앞에 놓여있는 이 점수 더미에 있는 카드 장수마다 종족을 비교해요.
음, 음, 음.
고블린 몇 장? 몇 장? 내가 장수 더 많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고블린의 신임은 내가 얻은 거예요. 여기 드워프 몇 장? 몇 장? 내가 더 많아? 그럼 드워프의 신임을 내가 얻은 거예요.
아, 음, 음, 음,
뭐 이런 식, 게임은 이런 식이에요. 근데 어쨌든 애들마다 능력이 좀 있는데, 기사의 능력은 고블린 다음에 만약에 누가 고블린 냈어요?
음, 음,
그럼 내 손에 고블린이나 도플갱어가 있으면 도플갱어나 고블린은 무조건 내야죠.
음,
근데 만약에 그럴 경우가 없을 수도 있어요. 두 개 다 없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도플갱어는 의무는 아니에요.
음,
저기 고블린이 있으면 고블린은 의무지만은 도플갱어는 내도 되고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뭐 아무튼 내 손에 그래서 어쨌든 고블린이 없어갖고 기사를 냈다고 쳐봐요.
음,
그럼 기사랑 고블린이랑 싸우면 무조건 기사가 이겨요.
음,
굳이 내가 선이 아니더라도 기사의 능력은 그렇고. 그 다음에 언데드는 그런 거예요.
음.
언데드는 아까 첫 번째 페이지 때 우리가 트릭으로 딴 건 다 버려지는 거였는데 이 트릭으로 딴 게 바로 점수로 붙어요.
점수 묶어.
얘는 1라운드 때부터 바로 1단계 때부터 바로.
음,
드워프는 플레이를 했어요. 우리가 드워프로 플레이를 했는데 이번에 드워프끼리 싸웠는데 그 패자.
음,
원래는 보통의 게임은 트릭을 이긴 사람이 가져가는 건데 드워프는 진 사람이 드워프 카드를 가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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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근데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상대가 드워프 냈어요. 내 손에 드워프가 없어갖고 도플갱어라든지 드워프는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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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뭐 도플갱어를 내도 되고 안 내도 되죠. 도플갱어를 내다 쳐볼게요. 이렇게 만약에 숫자가 같으면은 먼저 낸 사람이 이겨요.
음, 음,
근데 뭐 아무튼 지금 드워프 냈고 근데 내 손에 드워프가 없어서 도플갱어를 냈어요.
음,
마치 드워프처럼 내긴 했는데 얘가 진짜 드워프는 아닌 거라 드워프 능력까지 발동은 안 돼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뭐 아무튼 지금 이렇게 냈다고 치면은 이번에 플레이한 모든 드워프 패자가 가져가요.
음, 음,
요번에 카드를. 근데 제가 먼저 냈고 나중에 냈어요. 그럼 나중에 낸 사람이 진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럼 요거를 다 가져가는 거고 졌으니까 능력 발동이 드워프 카드 가져가는 거예요. 도플갱어는 진짜 드워프는 아니니까 그냥 버려지는 거고.
음.
이게 다예요.